안녕하세요. 어, 에이스 매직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종이가 이렇게 접혔는데 이게 Q 클럽 Q 스페이 이거는 작고 얘는 이런 거 이, 이거고요. 자, 한번 접고 접어서 넣었죠? 자, 넣었습니다. 넣었어요. 넣었어요. 접고 접어서 넣었어요. 자, 근데 신기한 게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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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또 행님들을 궁금해 하실까봐, 오, Q가? 응? Q 스페이드가? 뭐지? 오, 오. 할머니! 보여요? 자, 할머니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할머니, 이거 봐요. 이거 합성 아니죠? 여기는 접혔는데 여기는 이 부분이에요. 신기하죠? 자, 이런 거고요. 자, 해법 가겠습니다. 네, 해법입니다. 제가 원래는 제가 이거를 똑같은 카드로 준비해야 되는데 두 개가 있거든요. 두 팩인데 한 팩이 사라져가지고 그냥 아까 하실 때 할 때 이, 이 이렇게 잡은 거 봤죠? 저처럼 이 필요 없는데 이렇게 한 두 팩이어야 되는데 한 팩인 경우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접고 접어서, 자, 접을 때 이걸 찢어야 돼요. 한 개 열로, 한 개 열로 이렇게 접으시고 안 보이게 하고 안 보이게 하고 얘만 이렇게 슬쩍 보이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, 슬쩍 보이면서 아주 슬쩍 보이면서 딱 넣고 추가했습니다. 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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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시던가. 슬쩍. 근데 여기가 티가 안 나게 해야 돼요. 자, 슬쩍슬쩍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쉬운 마술이니까 금방 따라하실 수 있을 거라 믿고요. 에이스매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